부산해양빌딩을 소개해드립니다. 부산시 중구 중앙동 사가 팔십칠 다시 오 번지에 위치하고 있으며 건물 주변으로는 부산시의 주요 공공기관이 위치하고 있습니다. 일반 상업지역에 위치하여 용적률 팔백 퍼센트가 적용이 가능하며 현재 대지면적 오백구십이 평, 건축면적 삼백팔십이 평, 연면적 이천오백육십 평, 지하 일 층 지상 구 층의 규모를 나타내고 있습니다. 협의 후 건물 전체 입주가 가능합니다. 부산해양빌딩은 북한 개발 사업지 인근으로 북한 기반시설 완공 시 미래 투자 가치가 높은 위치입니다. 크루즈 항만 터미널, 마리나요트 정거장, 오페라하우스 등의 메가급 시설들이 준공 및 건설 중에 있습니다. 본 건물의 신축 시 지상 이십오 층 지하 사 층의 건물 규모로 가설계되어 지며 지하 연면적 포함 시 전체 팔천여 평의 연면적 규모로 건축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본 건물에 대하여 보다 자세한 사항은 공이 육천이백오 공삼일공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